세게 안 보이지?
아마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<laughs> 오늘 되게 중요한 곳에 갈 거예요. 근데 나 내가 어디 가는지 잘 몰라.
아, 마포구.
마포구에 가서 자기가
뭐였지? 뭐였죠?
쿠팡 플레이에서 내가 잡돌이 하는 거를 겪으면서 열심히 응모를 해서
네. 응모를 해서
월드컵 친선 경기?
월드컵은 아니지만 친선이죠.
<laughs> 아, 국가대표 친선 경기.
예.
맞지?
맞지?
오케이.
누구랑?
대한민국 브라질 국가대표 친선 경기의 1등석 당첨됐다.
와!
맞지, 맞지? <laughs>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어떻게 그거를 당첨되는지 모르겠는데.
나 사실 그게 구라인 줄 알았거든?
아무튼 돼가지고. 응.
그 구라인데 그냥 스페인에 가면 좋겠다 했는데 하필 국내 경기, 하필 아니지.
응.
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너무 나 너무 가고 싶어 1등석.
지금 가고 싶어서, 가고 싶은 하필? 하필.
너무너무 소중한 1등 티켓을 가게 돼서
사실 뭔지도 잘 모르긴 한데 1등이라고 해서 열심히 따라왔는데.
봐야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우리 우비 쓰고 앉아줄 수 있을까?
근데 비도 약간 보슬비라 가지고, 보슬비라서 뭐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?
아, 1등 티켓 간다고 나 열심히 꾸몄는데 이거 다 나가리 되게 생겼어. 아, 맞다. 유니폼 자랑도 해야지.
홍합이 먹어버렸네.
짠! Real Madrid. 이 멋있는 티셔츠를 이분께 대여를 받았는데 제가 굉장히 깔끔히 있어야 오늘 평안하게 잠을 잘 수 있어서. 나 비가 와서 너무 두려워.
괜찮아, 내 손빨래 하면 돼.
그리고 <laughs> 나 밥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하얘. 너가 좀 더럽게 좀 입어주지. 여기 계속 벽에 걸어놔가지고 나 되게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있어.
원래 전시용이었어 이거.
근데 예쁘다.
그지?
나 마음에 들어. 나 이거 집 밖에 입고 다녀도 돼?
응.
뭐 묻히면 어떡해?
괜찮아, 이거 지금 팔아. 지금 시즌 중이라 괜찮아.
<laughs>
닦이겠지. 아, 닦이겠지.
다행이네. 내가 이걸 대여했으면 난 진짜 죽는 몸이잖아.
이거는 이제 끝났어.
솔드 아웃 됐으니까.
솔드 아웃.
어쨌든 가서 손흥민도 오고
10분? 손흥민, 이강인, 황희찬, 김민재.
이강인도 오고 황희찬도 오고 김민재도 오고. 근데 어쨌든 내가 다 들어본 사람이야.
아,
이거 굉장히 유명하다는 거죠.
그리고 레알은 내가 알기로는 비니시우스, 레알 마드리드 비니시우스, 호드리구, 그리고 안타깝게도 네이마르는 부상이라서 못 오고, EPL 뛰고 있는 마갈량이스 오고요.
비니, 호, 마가리,
마갈량이스. 그 다음에 골키퍼 에데르송 오고요.
마갈량 오고, 에델.
아무튼 라인업이 짱짱합니다.
강해 보여? <laughs> 이게 뭐야? 명절이야, 아직?
아, 그러니까. 지금 지금 복귀하는 길이야, 지금?
와. 아, 맛있겠다. 나 너무 배고파.
아하. 일단 티켓부터 받고 밥 사러 가죠, 우리.
아.
안녕하세요. 그래서 네네.
와, 사람 진짜 많다.
와, 사람 미쳤다. 오호, 재밌겠다.
아.
일단 비가 일단 그 가리막 있는 게 일단 이 머리가 이게 맞아?
힘든 여정이었어.
아, 너무 힘든 여정이었지.
정말 힘들었어.
아, 진짜 힘들어.
사람 너무 많고 비가 진짜 많이 왔어.
그래서 비 오는 게 너무 진짜 말이 안 돼.
내가 천장까지 없었으면 그냥 비에 젖은 핫도그 먹었어야 돼.
응, 맞아. 애들 리허설 한다.
아, 애기들.
원래 선수들 입장할 때 항상 애들이랑 손잡고 오잖아.
응, 근데 왜 그런 거야?
어, 좀, 어.
따뜻한 모습? 꿈나무들의 희망을 도와주는.
뭐 비슷한 거야. 어.
아. 근데 집에서 먹었으면 아 뭐야 했을 텐데 비 오는데 고생해서 먹으니까 핫도그 맛있다.
<laughs> 응, 맞아.
<laughs> 집에서 자기가 짠 줬으면은 <laughs> 맛있다 했을 텐데 지금 정말 맛있어.
근데 요즘 크레아틴 먹어가지고 얼굴이 좀 부었어.
일어나지 마 진짜.
아, 원래는 원래 얼굴에 살이 없었는데 크레아틴이 약간 얼굴을 살짝 붓게 하고.
야, 나 마라샹궈 붓기 아직 안 빠졌어. 새벽에 먹은 거. 눈 띵띵한 거 보이지 살짝?
미안하다.
왜 공을 막 돌려?
아, 이제 못 와놓는 거야.
왜 못 안와?
이제 경기가 8시에 하잖아? 이제 워밍업을 할 거거든. 보면 이제 막 꼬깔콘도 있고 하잖아.
어.
그래서 지금 저기도 보면은
와, 카메라 진짜 신기하다.
37경기의 사나이가 됐습니다. 모두 함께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 돼. 누구?
너 지금 브라질 선수 걱정하는 거야?
어.
이 매국노 새끼야.
야, 우리 팀이라고.
이 매국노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야, 우리 팀이야.
네 팀이 누군데?
<laughs> 밀리탕, 나 비니시우스, 그리고 호드리고.
이게 왜 계속 저 사람만 골을 넣어? 너 이 새끼 브라질 선수 찍고 있지?
어, 시찰림 찍고 있어.
<laughs> 너 이거 버려.
어?
이거 버려.
아, 이거 또 태혁이는 또 조심스럽게 버려야지. 또 함부로 버리면 안 돼. 어, 비니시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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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니시우스.
와, 근데 어떻게 1점도 못 냈지? 나 1점은 좀 기대했는데.
자리에 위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이겨서 기분 좋아?
어?
이겨서 기분 좋아?
아니지. 그러니까 호드리고와 비니시우스를 봤으니까.
진짜 맛있겠다. 너 끓 라면 때깔부터 달라. 면이 색이 다르잖아.